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갤럭시S24울트라보조배터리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누아트 미니보조 배터리입니다. 도킹형 미니보조 배터리로 용량 대비 가격 저렴한 편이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용량 부족할 수 있습니다. 4위는 로모스 대용량 보조 배터리입니다. 6만 mAh 대용량 보조 배터리로 캠핑이나 차박용으로 쓰기 좋고 여러 이동 시 충전 가능합니다. 들고 다니기 무거울 수 있습니다. 3위는 쿨린 보조 배터리입니다. 용량 대비 가벼운 보조 배터리로 LED 배터리 표기 기능 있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간단한 여행용으로 쓰기 좋습니다. 2위는 삼성전자 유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 무선 충전 가능한 보조 배터리로 삼성 제품으로 안정성 높고 상당히 편리하며 유선 충전 시 최대 25W 지원합니다. 1위는 샤오미 보조 배터리 7세대입니다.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보조 배터리로 최대 22.5W 충전 가능하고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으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